자, 여기 장기 집권이란 말이 나옵니다. 장기란 말은 오랫동안이란 말이죠. 권력을 잡았다라는 뜻인데, 한마디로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을 오래 하고 싶어서 개헌을 합니다. 헌법을 개정하다, 바꾸다는 뜻이죠. 개헌. 그래서 한마디로 이승만 대통령이 권력을 오래 잡고 싶어서 헌법을 바꾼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기존의 헌법이 무슨 헌법이었어요? 제헌헌법이었죠. 대통령을 간선제라고 한다 그랬어요. 간선제는 국회, 국회의원들이 이승만 대통령을 뽑아준 거였었죠. 그래서 국회의원들에 의해서 대통령이 당선되었고 임기 사 년, 한 차례 중임이란 말은 한 번 더 할 수 있다라는 거였죠. 이게 원래 우리 초기 헌법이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 간선제가 문제가 돼. 국회의원들이 뽑아줘야지 대통령이 되잖아. 근데 이승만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열렸는데 이승만한테 적대적인, 이승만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대거 당선이 돼요. 그럼 당연히 이 후보들이, 이 국회의원들이 이승만을 대통령 안 뽑아주겠죠. 그래서 헌법을 이승만이 바꿉니다. 어떻게? 간선제에서 직선제로. 요 헌법을 일 차 개헌이라고 해요. 혹은 발췌 개헌이라고 하고. 배경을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이승만 정부가 이 당시 때 욕을 많이 먹어요. 일단은 반민족 행위자, 친일파를 옹호하는 거 우리 앞에 배웠었죠? 반민족 행위자 처벌법 만들고 반민특위 만들어서 친일파 잡아들였잖아. 근데 이승만이 방해했죠? 그래서 욕을 먹습니다. 친일파를 보호했다고. 그리고 국민방위군 사건 기억납니까? 우리가 육이오 전쟁 중에 부산으로 피난 갔었죠? 그리고 군대가 부족하니까 각지에서 젊은 사람들을, 남자들을 부산으로 모이라고 그랬었죠? 근데 가는 동안에 그 사람들 먹을 옷이나, 아니 입을 옷이나 먹을 것들을 줬는데 그거를 중간에 군인들이 빼돌렸죠? 그래서 십만 명 가까이 되는 수많은 청년들이 굶어 죽거나 얼어 죽는 일이 벌어졌죠. 이것이 국민방위군 사건이고 말도 안 되는 사건이죠. 그래서 친일파 옹호하고 쓸데없이 우리 청년들을 죽이면서 이승만이 욕을 많이 먹고, 때마침 국회의원 선거가 열렸는데 이승만의 적대적인 사람들이 국회의원에 많이 당선이 되면서 기존의 요 간선제로는 대통령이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헌법을 바꾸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 모아서 자유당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뒤에도 나오지만 자유당 나오면 무조건 이승만 정당이에요. 그리고 부산에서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해버립니다. 이것을 부산 정치파동이라고 불러요. 부산은 그 당시 때 육이오 전쟁 중이거든요. 한마디로 임시 수도였어. 그래서 부산 일대에 계엄령을 때립니다. 계엄령이 뭐예요? 사회 질서나 치안을 경찰이 하는 게 아니라 군인들한테 맡기는 거거든. 갑자기 군인을 풀어서 치안을 담당하게 합니다. 근데 이 군인들이 치안 담당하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을 체포하고 갑니다. 국회의원이 탄 버스를 끌고 가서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해요. 야, 야, 뭘 야려 하면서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해요. 그리고 토론도 안 했어. 기립투표로 이 헌법 개정안을 통과시킵니다. 기립투표라는 것은 야, 이 헌법안 찬성한 놈 일어서 해가지고 일어서게 만든 거야. 앉아있으면 반대한다는 거죠. 근데 분위기가, 분위기가 공포스러운 분위기니까 야, 너 앉아있다 엉덩이 좀 무겁다 이런 식으로 막 갈구니까 눈치상 분위기상 일어날 수밖에 없는 분위기인 거죠. 그래서 이런 공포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기립투표로 통과시킨 이 헌법을 일 차 개헌 발췌 개헌이라고 합니다. 핵심은 뭐겠어요? 직선제. 대통령을 뭘로 뽑는다? 직선제로 뽑는다. 요게 핵심이에요. 왜? 간선제로는 국회의원에 의해서 당선이 될 자신이 없는 이승만이 어떻게? 국민들이 직접 뽑는 직선제로 바꾼 거죠. 그래서 국민들이 뽑아줬을까? 네, 뽑아줍니다. 직선제로 바뀐 헌법에 의해서 이 대 대통령으로 이승만을 뽑아줍니다. 궁금하죠? 싫어하는데 왜 뽑아줬냐면 현재 오십이 년이면 전쟁 중이잖아. 우리가 육이오가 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터지죠? 그래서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까지 유지되잖아. 그래서 요 중간 한가운데 전쟁 중이었었기 때문에 갑자기 지도자가 바뀌는 것을 국민들이 원치 않은 거죠. 그래서 이 대 대통령으로 인기는 없었지만 이승만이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꼭 알아두세요. 일 차 개헌 간선제를 직선제로 바꾼 거다. 그래서 국회의원이 뽑아주던 것을 국민들한테 뽑도록 바꾼 것이다. 왜? 이승만이 국회의원들한테 인기가 없어서. 그럼 왜 발췌개헌이라 하는지 알아요? 발췌라는 것은 여기저기 있는 것을 이렇게 짜집기 한 걸 말하거든. 이 일 차 개헌안 자체가 어, 대통령이 원하는 안과 국회의원들이 원하는 안을 여기저기 막 짜집기 했다 그래요. 그래서 발췌개헌이라고 합니다. 요 사진 보세요. 군인, 이게 군인들이거든. 군인들이 있고 국회의원이 탄 버스를 강제로 납치해와. 그리고 요 공간에서 야야야 야리지 마, 눈 안 깔어 하면서 갈구면서 야, 이 개헌안 통과하는 새끼들 일어나 해가지고 공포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강제로 일어나게 해서 통과시킨 법 일 차 개헌 발췌개헌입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네. 어, 일 대 대통령은 이승만이었었죠. 근데 직선제로 바꿔서 발췌개헌으로 한 번 더 당선이 되었잖아. 근데 문제는 여기까지밖에 못해. 더 못해. 한마디로 중임 한 번, 두 번까지밖에 못하는 거야. 세 번째도 나오고 싶거든. 세 번째도. 근데 헌법으로 못 나오게 돼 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헌법을 바꾸면 되죠. 그래서 두 번째 바꿉니다. 이것을 사사오입 개헌이라고 해요. 일단 작업, 빌드업이 들어갑니다. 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이승만 정당인 자유당이 다수당을 차지했어. 이승만이 쪽수로 밀어붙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리고 아까 바꾼 일 차 개헌안에는 대통령은 한 번, 한 번 중임을 할 수 있어. 한마디로 한 번 했고 한 번 중임. 여기까지밖에 못하게 막혀 있잖아. 그래서 요거를 해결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헌법을 바꿉니다. 그래서 중임 제한 규정, 요 중임 제한 규정을 누구만, 이승만에 한해서만 적용하지 않는데, 한마디로 기존의 일 차 개헌 있죠. 요 내용은 유지는 하지만 이승만에 한해서만 적용하지 않는 개헌안을 개혁안을 발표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헌법 개정이 그렇게 뚝딱 되는 게 아니거든. 국회의원이 삼분의 이가 동의를 해야 돼. 그래서 그 당시 국회의원이 삼백, 이백삼 명이었거든요. 이백삼 명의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되는데 이백삼 명의 삼분의 이가 백삼십오 점 삼삼삼 이렇게 나온대요. 근데 삼삼삼이 이게 인간인지라 자를 수가 없잖아. 그래서 보통은 이것을 올려서 백삼십육 명이 찬성해야 되는 걸로 통과를 해줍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백삼십육 명이 찬성을 해야지 이 이승만만 중임 제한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 개헌안이 통과가 되는 거거든. 근데 역사가 재밌으려고 몇 명이 찬성했냐면 백삼십오 명이 찬성했어요. 한 표가 부족하잖아. 그래서 부결됐어. 안타깝게도 부결됐습니다. 땅땅. 이승만 울고불고 난리가 났겠죠. <laughs> 좆됐어 하면서 울고 있었는데 누군가 찾아옵니다. 문을 턱 열고, 각하 울지 마세요. 저희가 누굽니까? 서울대 수학과 교수예요. 각하 각하 울지 마세요. 수학과 논리 중에 사사오입이라는 게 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사사오입. 사 이하는 죽이고 오 이상은 올리는 거예요. 눈치챘죠? 반올림이라는 거예요. 각하 수학과 논리 중에 반올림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삼삼삼 요 새끼들은 보세요. 사 아래죠. 그럼 죽여버려야 돼요. 수학 논리 의하면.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백삼십오 명만 나와도 통과된 겁니다. 라고 하면서 땅땅 통과시킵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개소리요. 그래서 이게, 이게 이땐 근데 먹혔어. 물론 야당 국회의원들 반발하고 난리가 났었죠. 하지만 밀어붙입니다. 그 당시 분위기가 그런 어마무시한 시대야. 그래서 이렇게 수학 논리로 어거지로 통과시킨 그것도 어떤 수학 논리? 사사오입 논리로 어거지로 통과시킨 이 헌법을 이 차 개헌 사사오입 개헌이라 부릅니다. 반올림 개헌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에 의해서 이제 이승만은 어때요? 뭘 적용 안 받아? 중임 적용 제한 안 받죠. 두 번까지밖에 못한 거 이거 적용 안 받죠. 한마디로 계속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승만은 횟수에 제한 없이 중임에 제한 없이 대통령 출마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죽을 때까지 국민이 뽑아만 주면은 계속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장기 독재의 기반이 마련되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절차가 말이 안 되잖아. 부결시켰다가 수학 논리에서 통과시켰잖아. 절차가 훼손됐고 또 자유당이 이런 거 하니까 쓰레기들 하면서 욕하죠. 그리고 야당들이 야 안 되겠다 모여 모여 해가지고 민주당이라는 야당을 만듭니다. 이 민주당이 쭉 이어져 와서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이에요. 이름이 똑같죠? 민주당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발췌개헌은 아까 보세요. 원래 우리가 처음 헌법에는 간선제였죠. 이걸로 안 될 것 같으니까 어떻게 직선제로 바꾼 거죠. 어디 갔어요? 여기 뭐 직접 대통령 뽑는다. 그래서 직선제로 의해서 대통령 된 거 발췌개헌안, 일체개헌안. 그리고 한 번 더 나오고 싶으니까 사서입 개헌안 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대통령 임기 사 년인데 한 번 중임할 수 있다. 단 이 헌법 공포 당시에 대통령에 한해서는 오십오 조 일 항 단서 제한을 적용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요 중임을 해야 된다는 부분은 이 헌법 당시의 대통령 이승만이죠. 얘는 이거 적용 안 받는다라는 거야. 야, 특정인을 위한 헌법이 만들어진 거야. 이것이 그 유명한 사사오입개헌. 결과론적으로 보면 어때요? 이승만이 대통령 계속 하고 싶어서 두 번의 헌법을 뜯어고친 거죠. 야, 헌법이라는 것이 나라의 근간인데 지가 대통령 계속 하고 싶다고 뜯어고친 거야. 말이 됩니까? 어마무시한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한 거죠. 그리고 사사오입개헌 결과 삼 대 대통령 선거에 나옵니다. 이 선거가 또 역대급이에요. 그래서 여당인 자유당의 이승만, 이기붕, 야당 민주당의 신익희, 장면, 무소속의 조봉암 이렇게 벌어졌어요. 이때는 부통령도 뽑던 선거거든. 자유당 이승만, 신익희 누가 더 인기 있었을까요? 신익희 인기가 더 많습니다. 왜? 이승만이 워낙 말아먹었기 때문에 또 육이오 때 사람들 많이 죽였잖아. 친일파도 옹호하고. 그래서 신익희 인기가 좋아. 근데 웬걸 갑자기 신익희가 죽습니다. 셀프로. 이승만 좋아했겠죠. 뭐야? 어, thank you, thank you. 신익희가 왜 죽냐면 선거운동 하다가 기차 타고 가다가 갑자기 심장마비, 심장마비에 걸려서 죽어버려요. 신이 장난쳤나봐. 죽어버려. 그래서 이승만하고 조봉암인데 조봉암 정당이 없기 때문에 거의 이승만의 거저먹기였었죠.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승만이 당선이 되고, 근데 부통령이 문제야. 이기 붕 붕 붕 붕 이름이 졸라 재밌죠. 붕. 근데 더 재밌어. 장면 장면 짜장면 짜장면 아주 멋있는 장면이야. 장면. 그 이름이 너무 멋있어서 그런가 장면이 당선되었네. 그래서 부통령이 장면. 그래서 이승만과 장면이 당선이 됩니다. 문제가 생겼어. 무슨 문제냐면 조봉암. 조봉암이 인기가 많은 거야. 신익희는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얘한테 표를 많이 줬어. 그리고 또 조봉암도 표를 많이 줍니다. 이건 뭘 말하냐면 이승만 인기가 그 정도 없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승만이 무소속임에도 불구하고 돌풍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승만 입장에서 어떻겠어? 불안하죠. 다음 사 대 대통령 선거 때 조봉암하고 붙으면 이승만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벌였는데 그 사건을 진보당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조보당, 조봉암이 돌풍 일으켰잖아. 그래서 정당을 만들었어요. 진보당이라고. 그리고 평화통일 주장했어요. 야, 남북이 통일하는데 평화적으로 하자라고 주장했어. 지금은 이게 당연하죠. 우리 북한 쳐들어가서 무력으로 통일하자 안 하잖아. 평화적으로 통일하자 얘기하잖아. 그, 근데 이때는 그게 아니었나 봐. 평화통일 주장했다라고 진보당을 빨갱이라 불렀어. 빨갱이, 간첩이라고. 그리고 조봉암이 그 대표잖아. 그래서 이승만 정부가 반공을 구실로 진보당을 해산시킵니다. 폭파시켜버려. 그리고 평화통일을 주장했었던 진보당 폭파시키고 이 대표였던 조봉암을 어떻게 하냐? 죽여버립니다. 왜? 평화통일 주장했다고. 이 당시 땐 평화통일 주장하면은 거의 뭐 빨갱이 취급받던 간첩 취급받던 그런 시기였었나 봐. 지금으로서는 상상이 안 되죠. 근데 보세요. 시기적으로 오십 년대야. 육이오 전쟁이 아까 오십삼 년에 끝났었죠. 육이오 전쟁 직후기 때문에 빨갱이라고 하면 모든 게 다 먹히던 시대야. 왜? 북한 빨갱이들이 쳐들어와서 남한에 수백만 명을 죽였단 말이야. 원수가 됐잖아. 빨갱이라고 하면은 그냥 사람들이 다 노이로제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북한과 평화통일하자 주장했었던 조봉암, 빨갱이다, 간첩이다, 그래놓고 죽인 거죠. 근데 지금으로서 말도 안 되잖아. 이게 재판 모습이거든요. 이 부분이 조봉암인데 이때 억울하게 죽어. 억울하니까 이천십일 년에 재판을 다시 걸었어. 어, 너무 억울하다 했더니 무죄. 당연히 무죄죠. 통일을 평화적으로 했다라고 간첩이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무죄 선고를 받은 조봉암, 진보당 사건 아주 유명합니다. 그리고 라이벌을 죽이고 이승만이 독재 체제를 강화시킵니다. 이제 이제 자신이 붙었나 봐. 이제 자기를 신격화해요. 그래서 법을 뜯어고칩니다. 국가보안법이라는 것을 개정을 해요. 요 옆에 이제 국가보안법인데 안 읽어도 돼요. 한마디로 국가체제에 저항을 하거나 북한을 찬양하거나 그런 사람들 잡아들이는 법인데, 한마디로 남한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보호하는 법인데 이걸 되게 강화시켜요. 그래서 한마디로 빨갱이라고 때려잡을 수 있는 법적인 근거로서 국가보안법을 써서 기본권도 침해하고 반공을 내세워서 자유랑 민주주의를 제한합니다. 자기 반대 세력, 이승만 독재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어, 빨갱이, 간첩이라 해가지고 때려잡습니다. 근데 이게 먹힌다니까. 이승만 실제로 독재했잖아요. 독재인데 독재한다라고 하면은 저 새끼 빨갱이야, 간첩이야, 북한과 소통하는 것 같아, 이렇게 낙인을 찍으면은 사람들이 무, 이승만의 독재는 생각 안 하고 그냥 빨갱이라고 낙인 찍힌 사람을 잡아다가 그냥 죽이거나 감옥에 넣거나 이렇게 해버렸어. 이게 가능하던 시기가 반공이 먹히던 시대예요. 왜? 육이오 전쟁 끝나고 원수가 됐기 때문에, 빨강이들과. 그래서 이거 보세요. 학생들의 모습인데 우리는 반공으로 세계 평화를 이룩하자, 뭐 이런 표현인데 반공이 거의 입에 붙어있던 시대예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반공 독후감대회, 반공 포스터대회, 반공 표대회 이런 게 거의 일상화되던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반공, 반공. 그리고 이승만 독재를 비판하던 경향신문이 있었거든. 없애버립니다. 이게 이승만 쫓겨나고 사일구 혁명으로 쫓겨났죠. 쫓겨나고 나서 다시 복구돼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이 경향신문이고, 그리고 이승만을 개인 숭배를 강화합니다. 신적으로 이렇게 모시게 해. 여기 보세요. 이승만의 팔십사 살 팔십네 살 때 모습인 것 같은데 이승만 생일을 임시 공휴일을 만듭니다. 사람들 불러 모아놓고 공연시키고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승만 동상을 어, 전국 곳곳에 세워요. 여기가 어디냐면 남산 알죠? 서울의 남산. 원래 이 자리가 일제강점기 때는 음, 일본이 우리 신사참배 강요했었죠? 신사가 있던 자리예요. 특히 남산에 있던 신사는 또 신궁이라 해가지고 더 업그레이드 된 거였는데 어, 그거를 밀어내고 이승만이 자기 동상을 여기 세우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 참배하고 숭상하게 합니다. 이것이 이승만이 진보당 사건 이후에 개인 숭배를 강화했던 사례예요. 아, 그리고 교과서에 자기 기록을 써가지고 자기를 숭상하게 교과서를 통해서 학생들을 가스라이팅 시키고 동상을 통해서 비석을 통해서 완전히 신격화. 이거 똑같이 한 애가 북한의 김일성. 그래서 북한의 김일성이 신격화되었다라면 남쪽에서는 이승만이 신격화됩니다. 그리고 지방에 있는 그 정치인들 있죠. 원래 선거로 뽑아야 되는데 임명을 합니다. 그래서 시읍면장 어, 지방의 정치인들을 모두 자유당 이승만 편으로 박아버립니다. 아, 이때 나온 구호가 아까 빠먹었는데 이때 워낙 이승만이 말아먹으니까 민주당이 이런 표어를 썼어요. 못 살겠다 갈아보자. 그랬더니 자유당이 질 수 없잖아. 갈아봤자 더 못 산다. 웃기는 구호죠. 그래서 요 구호가 이때 상당히 센세이션 이슈를 탔다 그래요. 그래서 민주당에서 못 살겠다 갈아보자 그랬더니 갈아봤자 더 못 산다. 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학교에서 반장 선거나 회장 선거할 때 써먹어보세요. 못 살겠다 갈아보자. 자, 북한을 볼게요. 전쟁 이후의 북한의 모습인데 북한의 초기의 모습은 연립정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처음부터 김일성 독재가 아니었어. 연안파, 소련파, 남로당, 민, 만주파 등 여러 계파들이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 김일성이 권력을 잡고 하나씩 제거를 합니다. 연안이 어디냐면 요렇게, 여기 기억납니까? 혹시 여기 마오쩌둥의 근거지, 여기에서 활약했던 독립운동가들을 연안파라 불렀고, 소련파는 소련의 근거지에 있었고, 남로당은 남쪽에서 위로 올라간 애들이에요. 남쪽 출신인 거죠. 만주파는 요 만주, 만주파의 대표적인 사람이 김일성이죠. 김일성, 우리는 지금 우리 육이오의 이제 원흉, 육이오를 일으킨 어, 괴뢰 정부, 아주 죽일 놈이 돼버렸지만 일제강점기만 하더라도 김일성이라는 이름은 독립운동가였어요. 그래서 김일성 원조 뚱땡이는 원래는 독립운동가였다. 하지만 뒤를 이어서 뭐 김정일 뚱땡이, 지금 현재 뚱땡이, 김정은 뚱땡이 삼 대에 걸쳐서 독재를 하고 있고 육이오 때 우리를 쳐들어온 아주 죽일 놈이지만 어, 일제강점기 때는 독립운동가였어요. 가짜라는 설도 있지만. 그래서 얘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김일성이 다 죽여버립니다. 쫓아내거나. 그 육이오 전쟁 후의 모습이에요. 하나씩 제거했어. 명분은 육이오 전쟁 니들 때문에 졌어 해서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김일성 비판한 애들한테 반격을 가해서 하나씩 다 없애버리고 김일성이 권력을 잡어.
그래서 남쪽에 아까 본 것처럼 이승만이 독재 체제였더라면 북쪽에서는 김일성 독재 체제가 자리를 잡습니다. 근데 문제는 독재고 자시고 지금 전쟁 끝나고 지금 완전 개판됐잖아. 그래서 김일성이 전후 복구 사업을 펼칩니다. 소련과 중국, 큰형님과 작은 형님이 공짜로 도와줬어. 그리고 자체 계획도 수립했고, 그리고 사회주의 경제체제를 구축합니다. 사회주의에 좀 반대된 개념이 자본주의잖아. 자본주의는 뭐예요? 개인의 사유재산을 중시하죠. 그래서 개인 재산을 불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거 강조하는 게 자본주의인데, 사회주의는 이런 거 싫어해. 그래서 자본주의 중에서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장이 있으면 공동농장, 공동공장, 농장이 있으면 공동농장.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단체로 가가지고 공동으로 노동을 해요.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산출물이나 생산량도 공동으로 나눠가는 거야. 같이 일하고 같이 나눠갖는. 그래서 개인 재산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유재산을 금지시켜요. 그래서 농업이나 상공업을 집단화, 집단 공장, 집단 농장으로 만들고 같이 일하고 같이 분배받는. 그럼 생각해봐요. 내가 가서 일을 했어. 열심히 하든 적게 하든 나눠갖는 게 똑같아. 열심히 일을 할까? 안 하죠. 어차피 똑같이 나눠가지면 뭐하러 열심히 해. 그러다 보니까 경제가 꼬라박습니다. 북한 경제가 이때부터 꼬라박어. 그래서 나오는 것이 천리마 운동이에요. 그래서 김일성의 가스라이팅 운동인데, 여기 보세요. 표. 동무는 천리마를 탔는가 불사르라. 표 자체가 아주 그냥 화끈하죠. 동무는 천리마를 탔는가 불사르라. 천리마가 뭔지 아나요? 말은 말인데 하루에 천리를 간다라고 하는 상상 속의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은 상상 속의 말이고, 여기 탄 이 뚱땡이 봐. 김일성 같기도 한데 이 손가락 보세요. 이 손가락 각도가 아주 죽여주죠. 눈빛 보세요. 천리마를 타지 않으면은 그냥 갈굴 것 같은, 에너지 쏠 것 같은 그런 강인한 가스라이팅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요 표 잘 나오고, 요것은 이승만 동상, 전국 곳곳에 이승만 뚱땡이 동상을 세우면서 이승만을 신격화했던 모습이 이 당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대 김정일 뚱땡이, 삼 대 김정은 뚱땡이 동상이 지금 북한 곳곳에 세워져 있고, 원조는 김일성 뚱땡이 동상이다. 그래서 천리마운동은 정신개조 운동이에요. 워낙 지금 경제가 꼬라박으니까 사람들을 가스라이팅 시켜서 노동력을 최대한 쪽쪽쪽 빨아쓰기 위한 그런 운동을 천리마 운동이라 부릅니다. 나중에는 김일성 독재 체제에 가스라이팅 시켜서 독재를 유지하는 그런 운동으로 펼쳐지는 것이 천리마 운동. 이것은 마치 우리 현대사에서 박정희 대통령 때 새마을운동이 있었죠. 새마을운동하고 비슷해요. 새마을운동도 농촌 잘살기 운동인데 사람들을 부지런하게 하기 위한 가스라이팅 운동, 정신개조 운동이었었거든. 그러다가 나중에는 박정희가 독재하거든요. 독재 체제를 옹호하는 가스라이팅까지 갔다라고 어, 학자들은 얘기를 하죠. 그래서 남쪽에 새마을운동이 있었다라면은 북한에는 천리마 운동이 있었다라는 거. 동무는 천리마를 탔는가? 탔습니까? 가스라이팅 운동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배운 거를 한번 요, 요약된 거 보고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자, 원래 헌법에는 대통령을 사 년 중임할 수 있었죠. 단 중요한 게 간선제예요. 국회의원들이 뽑아줘야 돼. 근데 국회의원 선거를 다시 했는데 국회의원들이 이승만 싫어해죠. 그래서 간선제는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직선제로 바꾼 헌법이 일 차 개헌 혹은 발췌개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통과 안 될 것 같으니까 이런 정치 깡패들 불러다가 부산에서 정치 파동 일으켰죠. 계엄령 때리고 군인과 정치 깡패들 이용해서 어, 기립 투표를 하게 공포 분위기를 자아내서 강제로 통과시킨 거. 그래서 간선제가 직선제로 바뀌었다. 그래서 국민에 의해서 이 대 대통령으로 이승만이 당선이 되었죠. 근데 문제는 일 대 대통령 되었고 이 대 대통령도 이 일 차 개헌에 의해서 직선제로 국민이 뽑아줬어. 근데 문제는 세 번째 나오고 싶단 말이야. 근데 중임까지밖에 못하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초대 대통령만 중임 제한을 철폐하는 이 차 개헌을 추진을 하죠. 근데 국회의원 이백삼 명 중에서 삼분의 이가 찬성을 해야 돼. 그럼 백삼십오 점 삼삼삼이 어, 찬성을 해야 되는데 이 말은 백삼십육 명이 찬성해야 되는 거든. 근데 역사가 웃기려고 백삼십오 명이 찬성했죠. 그래서 부결되었다가 각하 울지 마세요 라고 수학 논리를 가져오는 수학과 교수에 의해서 사사오입에 의해서 가결이 되었죠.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조작을 해서 통과된 헌법 사사오입개헌. 그래서 초대 대통령 이승만만 중임 제한을 비켜나갑니다. 그래서 세 번째 선거까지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붙었는데 신익희가 갑자기 죽으면서 이승만이 당선되고 장면이 당선이 되죠. 그래서 이 선거 구호도 웃겼다고 했고, 근데 문제는 죽은 신익희한테도 표가 많이 나오고 조봉암도 표가 엄청 나오면서 돌풍을 일으켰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승만이 당선됐지만 불안한 거야. 다음 사 대 대통령 선거 때 어, 조봉암이 나오면 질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국가보안법 강화시켜서 빨갱이라고 때려잡기 위한 법적인 근거 마련했고, 진보당 사건으로 조봉암이 대표로 있는 진보당 사건, 진보당 없애버리고 조봉암을 간첩으로 몰아서 사형시켜버렸죠. 그리고 비판적인 신문, 경향신문 폐간시켰고, 그리고 사 대 대통령 선거가 넘어가는데 여기는 사일구인데 다음 시간에 배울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 한번 문제를 풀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일 차 개헌은 사사오입개헌이라 불린다. 아니죠. 일 차 개헌은 발췌개헌이라 그랬어요. 부산 정치파동은 직선제 개헌 분위기 조성을 위한 사건이었다. 맞죠? 원래 제헌헌법은 간선제였죠. 근데 일 차 개헌으로 직선제를 통해서 국민들한테 뽑히려고 했었던 부분이죠. 사사오입개헌은 연임 제한 철폐를 위한 개헌이었다. 맞죠? 원래 연임, 중임 딱 걸려 있었잖아. 근데 세 번째 나오고 싶으니까 이걸 풀기 위한 누구만? 초대 대통령만, 이승만만 이걸 풀어버린 게 사사오입개헌이었죠. 진보당 사건은 조봉암이 평화통일 주장했다고 정부에서 처형당한 사건이다. 맞죠? 전쟁 후에 북한은 육이오 전쟁 이후 사회주의 계획정치 체제를 강화했다. 맞죠? 아까 사유재산 금지하고 집단화 시켰다 그랬죠? 공동노동, 공동분배. 자, 오십이 년 일 차 개헌은 일명 무슨 개헌? 발췌 개헌이라고 했습니다. 사사오입 개헌은 헌법 개정안의 국회 통과 정족수인 몇 명을 충족시켰어야 됐어요? 삼백육, 백삼십육 명이었었죠. 하지만 백삼십오 표가 나오면서 사사오입으로 통과시킨 거였었죠. 흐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오십사 년 개헌은 사사오입 개헌이에요. 사사오입 개헌 이후 대통령은 뭐 없이, 그렇죠. 어, 횟수, 횟수에 제한 없이 연임 계속 나올 수가 있었죠. 그리고 조봉암은 진보당을 창설했었죠. 하지만 평화통일 주장하다가 진보당 사건으로 진보당 없어지고 죽임당하고, 제헌헌법에서는 대통령을 간선제였었죠. 국회에서 뽑는 간선제였었죠.